정면부터 보실게요. 정면에 인사. 왼쪽도요. 오른쪽도요. 네, 다시 하트. 왼쪽도요. 감사합니다. 네, 정면부터 보실게요. 왼쪽이요. 오른쪽. 네, 감사합니다.
귀엽게 웃냐?
왼쪽이요, 왼쪽.
너무 어둡게 나온다 이제.
감사합니다.
셔터 스피드를.
네, 시선 고루 주실게요.
지르고 나가면 예술 좀 선생님, 선생님.
감사합니다.
와, 점점
하얀
테라 엄마.
아, 테라 엄마구나.
시선 가운데부터 보실게요.
좀 나가요.
왼쪽이요. 인사, 손인사 같이 해주세요. 오른쪽이요. 네, 감사합니다.
아, 아이폰 올려야 되나?
네, 손인사도 같이 해주세요. 오른쪽이요. 왼쪽이요. 이제 하트도 한번 해주세요. 하트. 시선 고르주세요. 시선.
잘 나오게 한다. 이거 잘 나왔어.
네, 감사합니다.
이래놓고 내 배우는 못 찍는 거 알지?
오빠 언제 오냐고.
이렇게 가운데 네, 시선 고루고루 주세요. 인사도 손인사. 이렇게 하트도.
하트 한번 해주세요.
하트.
왼쪽도요.
포즈 뭐 다른 거 하나만 부탁드려요.
이거 없이.
감사합니다.
애가 너무 어둡게 나온다.
왜 저기 와?
아니, 안 내려.
내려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하고 있는 거 아니야?
나온다, 내려온다, 내려온다.
아이고야, 아이고야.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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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안녕.
오빠 여기. 여기 서주세요. 여기 서주세요. 오빠 저기 리모, 저기 뒤에.
여기
오빠 축하해요. 축하해요. 시청률 축하드려요. 오빠 저 왔어요.
왔어요?
옷 예쁘다.
야, 비 온다.
비 와요.
어? 그만지 말고 이제 올라와서 거기서
드라마 끝나서 슬퍼서 비 와요. <laughs> 미안해, 아무 말해서.
아, 그래요?
가방 때문에 안 보여.
아?
오빠 마지막 엔딩 장면 보고 싶은데.
됐나요?
가까이 와주시면 안 될까요?
오빠가 손목 뽀뽀 해주면 안 돼요?
아?
해주시면 안 돼요?
손목 뽀뽀 해주면 안 돼요?
이거
잠깐 내려놔요.
잠깐. <laughs> 미안해요. 자꾸 뭐 시켜서.
뭐 해달라고?
너 시켜서 미안해 오빠.
손목 뽀뽀 이거.
뭐?
어제 엔딩 막신.
그게 뭐야?
지금까지 미스터 기간제를.
아. <laughs> 자, 간다. 현타 왔어. <laughs> 고마워. 야, 비 맞지 말고 있어. 감사합니다.
머리 자르고 오냐 노는 거야 지금?